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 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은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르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문둥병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것이다. 부정한 것이다. 이렇게 십삼 장에 보면 문둥병은 부정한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이 문둥병의 발병 원인을 탐욕, 탐욕, 탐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본문은요, 부정한 것을 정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것을 정결하는 법으로 먼저 첫 번째가 우슬초를 가지고 결례를 행했습니다. 우슬초는 팔레스타인의 흔한 식물이었는데 박화과에 속합니다. 향기가 특별하고 이 우슬초에는 방부제의 효능도 있어서 나환자의 결례를 비롯해서 여러 의식에 사용되었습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 자신의 죄를 부정한 나병과 같이 생각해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우슬초를 백향목과 함께 취하여 정결의식을 행했는데 백향목은 높이 자라는 나무이며 곱게 자라고 향기가 있는 나무로 성전 제목으로 쓰였습니다. 가장 높은 백향목과 가장 낮은 곳에 자라는 우슬초를 함께 취하는 것은 교만에 대한 징벌인 나병을 가장 낮은 자세를 갖게 하는 그런 겸손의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탐욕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고 이렇게 신앙생활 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우리 신앙인들은 겸손해져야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 받았다, 내가 무엇인가 경험했다, 이걸로 더 교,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믿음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얘기하고 우리 스스로는 겸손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정결의식입니다. 살아있는 새 두 마리를 취해서 새 한 마리는 흐르는 물에서 잡고 다른 새 한 마리는 산채로 취해서 예식을 행했습니다. 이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상징하는 예식입니다. 우리가 배웠잖아요. 그죠? 구약의 모든 것들은 신약의 그림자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 정결의식이나 이 번제나 이런 모든 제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을 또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새는 부정한 새가 아닙니다. 정결한 새입니다. 새 한 마리를 잡아서 먼저 흐르는 물 위에 피를 흘리게 한 것은 우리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신 속죄의 죽음의 그림자입니다. 또 새 한 마리는 어떻게 해요? 산채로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서 일곱 번 뿌리게 했는데 이것은 우리 주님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그 새는 죽이는 게 아니에요. 정결하게 한 새, 그래서 죽인 그 새의 피를 뿌린 다음에 보내주는 겁니다. 일곱이라는 수는 완전수로서 완전한 구원, 완전한 속죄를 의미합니다. 일곱 번 뿌렸다고 그러는데 이 완전한 구원, 완전한 속죄를 의미하는 거예요. 또한 흐르는 물 위에서 의식을 행하는 것은 세례를 상징합니다. 참 신기하죠? 세례를 상징하는 거예요. 세례를 헬라어로 밥티조라고 말하는데 물에 잠그다 이런 뜻입니다. 물에 잠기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고, 그렇습니다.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물에 잠기는 것은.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새 생명을 얻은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상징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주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이 이 세례예요. 그리고 또 한 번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의에 대해서 사는 것, 이건 뭐, 이것이 무엇이냐? 세례란 말이죠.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홍해에 들어간 것을 세례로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잖아요. 그 홍해를 건너는 그것을 세례로 본 거예요. 바다를 지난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죽음을 무릅쓰고 그 바다로 갈 때 살리심을 입게 되는 거죠.
원래 홍해에 들어서면 죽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면서 살았습니다. 이는 부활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죄악을 속하고 새 생명을 주신 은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정결케 된 은혜를 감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 정결의식은 무엇이냐? 옷을 빨고 몸을 씻었습니다. 나병 환자가 제사장에 의해서 정결하다고 선언 받았어도 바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먼저 자기 옷을 빨고 머리털을 밀고 온몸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그런 후 칠 일간 자기 처소 밖에 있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철저하게 부정한 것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죠? 나음을 입었습니다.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우리가 깨끗하게 하는 것이 필요해요. 우리가 죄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고 예수의 피로 씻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칠 일간 이 예식을 반복함으로 날마다 날, 날마다 정결함을 받았습니다. 옷을 빨고 몸을 씻는 의식은 또 성도의 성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신약에서 성화로 표현한 말은 구약에서는 구별이라 이런 말로 표현했습니다. 구별. 이것은 우리 신약의 성도들이 성화해야 된다는 거죠. 성화가 뭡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숙해 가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머물면 안 돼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더 전진하고 자라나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성화의 과정이 멈추면 안 돼요. 우리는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이 성화의 과정을 거쳐야 돼요. 새 생명을 얻은 거듭난 사람도 날마다 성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의 성화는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을 오르듯이 주님 앞에 설 그날까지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나 완전한 성화는 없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는 완전한 사람은 아니에요. 아무리 성화되었다고 해도 우리는 부족하단 말이에요. 여전히 인간이고 우리에게 죄성이 있고 우리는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한 단계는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더 주님을 닮아가고 믿음으로 서기를 힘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칼빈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세상에서 완전한 성화는 없다. 하나님 앞에 서야 완전한 성화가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칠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욕망을 우리는 하나하나 벗어버리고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 믿음으로 전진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해지고 더욱더 성화되어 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부족한 것을 완전히 다 털어내버리고 성결한 주님의 자녀로 당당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병에서 나음을 입었어도 칠 일간의 정결의식을 통해서 더 철저하게 이들이 정결함을 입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하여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저희들도 더욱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믿음의 삶을 삶으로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더욱더 매일매일 정결하게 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기억되는 죄가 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는 아직도 연약한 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화의 과정을 매일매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을 붙잡게 하시고 이 연약함 때문에 더욱더 온전한 것을 바라며 우리가 나갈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계속적으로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나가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